현재 육십오 세가 기준인 노인의 연령 기준을 칠십 세로 상향하는 방향이 추진됩니다.
하지만 노인 기준을 올리는 것은 사회적인 파장이 커 앞으로 충분한 연구와 검토가 필요해 보입니다. 임상호 기자의 보도입니다.
우리나라에서 노인의 기준은 육십오 세입니다. 만 육십오 세가 되면 경로우대를 받아 지하철 등에서 무료나 할인 혜택을 받습니다. 하지만 노인 인구의 비율이 갈수록 늘어나면서 기준을 올려야 한다는 주장도 나오고 있습니다. 육십오 세 이상 노인 인구 비율은 지난 이천 년 칠 점 이 퍼센트에서 올해는 두 배 수준인 십삼 점 일 퍼센트로 늘었고 오는 이천삼십 년에는 이십오 퍼센트에 육박할 전망입니다. 노인 기준이 올라가면 현재 육십오 세로 돼 있는 기초연금 수급 시기와 육십 세인 정년 연령도 조정이 뒤따를 것으로 보입니다. 정부가 이처럼 노인 연령을 상향 조정하려는 것은 고령화 시대를 맞아 노인 관련 복지 지출을 줄이겠다는 의도가 담겨 있는 것으로 분석됩니다. 정부는 노인 연령 기준을 칠십 세로 올리면 연간 이조 오천억 원의 재정을 절감할 수 있을 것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노인 기준을 올리는 것은 사회적인 파장이 커 신중한 접근이 필요하다는 지적도 나오고 있습니다. 따라서 정부는 우선 연구 용역을 실시하고 오는 이천십칠 년부터 저출산 고령사회위원회를 중심으로 방안을 연구할 방침입니다. 노후소득 보장 수준을 높이기 위해 주택연금 가입자를 대폭 늘릴 계획입니다. 현재 육십 세 이상 주택 소유자에서 부부 중 한 명이 육십 세 이상인 경우로 확대하고 구억 원인 주택가격 한도도 폐지합니다. 와이티엔 임상호입니다.